야, 근데 이거 장원이 이게 여러분 이거 한정판이에요. 한정판. 요, 이거 이벤트 끝나면 이제 더 이상 못 얻어. 한정판. 아이 뭐 안 하셔도 되고. 아이고 남들 다 있는데 혼자 안 가지고 있으면 되지. 예. 어? 어? 아, 풍요 울타리. 아, 풍요 울타리. 아! 그, 아, 내, 내 손 멈춰. 멈추라고. 야, 이, 이거. 야! 구구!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제일 먼저 뭐 언제나 그렇듯 추가 및 개선 사항들 쭈루룩 있죠. 넘어갈게요. 특히 이번에 도사 관련해서 여러가지 패치가 됐더라고요. 연계가 부드럽게 된다든 이런 것들도 많고, 거기다 이제 공격력도 조금씩 한 십 퍼센트 내, 십 퍼센트 내외 정도 올라간 것 같긴 하던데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자, 콘텐츠 악보를 합주할 때 독주 및 합주를 선택하는 영역이 글자의 길이만큼 확장되었습니다. 악보를 합주할 때 준비 요청 버튼의 명칭이 보다 명확하게 수정되었습니다. 아마 이제 악보 관련해서 이제, 어, 편의성 패치가 조금 더 개선이 되었겠죠. 아, 맞다. 이번에 수궁 이벤트 열린다고 했지? 그러네. 수궁 이벤트가 열렸네. 어, 수궁의 소용돌이가 생겼다고 합니다. 어, 잠깐만. 어, 벨리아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 됐는데? 어, 어, 어. 근데 이제는 뭐 이걸 이용할 때가 있, 된 이유가 있나? 이게 과거에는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물고기 팔러 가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무역품이 되던가 이게 아직도. 어, 거기까지는 또 가서 확인해 봐야겠네요. 이것도. 수궁을 평소에는 저희가 이제 여기서만 입장이 가능해요. 여기 울돌목 여기 여기서만 입장이 가능한데 이제 수궁 이벤트 기간 동안은 여기 벨리아 앞, 벨리아 앞에 있는 해안동굴에서도 입장이 가능합니다. 음, 여러 가지 또 수궁 이벤트가 있네요. 자, 이건 또 뭐야? 대항해 시대 카테고리 추천 의뢰 연속 의뢰가 일부 개선되었습니다. 어, 대항해 시대 첫 범선을 타고 오킬러의 눈으로와 대항해 시대 안개가 자욱한 미지의 섬 까마귀 둥지에 대해서 어, 연속 의뢰가 일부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리고 아 맞다, 이것도 나왔었지. 이제 앞으로는 마차에서도 탑승물의 스킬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 기존에는 내가 말을 키울 때 이제 마차가 있으신 분들도 내가 이제 이 말을 내가 키워야 되는 말이야. 그럼 이, 이 말들 스킬을 잘 배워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기존에도, 기존 같은 경우에는 내가 타야 하는 그런 말들 같은 경우는 마차로 키우는 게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이제 한 마리 한 마리씩 키웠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굳이 그럴 필요 없이 마차로 키우면서 스킬을 계속 확인하고, 어, 사-, 때에 따라서 이제 스킬 변경을 쓰고 또 계속 키우고 이런 식으로 좀 할 수 있겠죠. 받은 귓속말에 비속어가 포함되어 있을 경우 이를 신고할 수 있는 버튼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어? 뭐야? 저게 아직 넘어오진 않았네요. 연구소에서는 이제 거점전 공성전 당시에 뭐 더 이상 아두부대가 조금 제, 아두부대 이제 좀 제한되는 그런 패치가 있었는데 그 패치는 아직 넘어오진 않았네. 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내용은 사실 뭐 그렇게 어마어마한 건 없을 것 같았어요. 네. 업데이트 내용은 별로 없고 아마 이번 주는 이벤트 내용이 좀 튼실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테르미안 수궁 아기벨 처치하고 다같이 달리기 시작고 테르미안 해변 다이빙대에 등장한 소용돌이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수영궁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흑정령을 통해서, 어, 퀘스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마 이 해달 주사위랑 거북이 주사위는 조금 이따 나올 또 다른 이벤트를 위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요거는 여기서 뛰어서 들어가셔도 되는데, 뭐야, 테르미안 해변 다이빙대에서도 가능하네. 어? 어, 그러네. 여기서도 가능하네. 일단 하러 가. <laughs> 야, 여기서도 가능하네. 저기도 이제 옛날부터 있던, 그러니까 옛날부터 저기가 다이빙 명소긴 한데 저기서 원래 수궁을 들어갈 수 있진 않았거든요. 여기서 달려, 헛, 총, 요렇게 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이게 사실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물속에서 헤엄쳐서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어, 굳이 이걸 이렇게 안 해도 돼. 어, 그러니까 다이빙 잘못하면은 피 깎이는 경우도 발생을 해가지고, 어, 그냥 헤엄쳐서 가셔, 가셔도 돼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수궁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테르미안에서 놀러온 피서객을 위협하는 아기벨, 매일 특정 시간에 젠이 되고요. 어, 주간 의뢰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총 두 번의 주간 의뢰를 받을 수 있고, 요 벨 꾸러미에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예, 벨이 나올 수도 있어요. 벨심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의뢰 같은 경우에는 오늘부터가 아니라 내일부터입니다. 일반적으로 원래 검은 사막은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다음날부터 가능해요. 목요일부터. 자, 그럼 아마 아무래도 이제 여기다가 이 벨을 잡기 위해서 우리 가모스 잡듯이 캐릭터 하나 <laughs> 세워놔야겠죠, 이제.
자, 이벤트를 하는 방법은 건인대장 두롱에게 이벤트 얼어붙은 수궁변사 둔갑서를 획득하신 다음에 그 배를 잡는 도중에 이런 식으로 이게 물기둥 같은 게 생길 거예요. 그럼 이걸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높은 데 가가지고 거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대포를 쏘시면 돼요. 날아가다가 퐁 하고 쏘면은 얘가 이제 떨어질 겁니다. 퐁 쏘면은 얘가 떨어져요. 다시 올라와서 또 대포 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는 거예요. 몇 차례 반복하면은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퀘스트를 진행하는 위치는 이쪽이지만 루팅은 여기 와서 하셔야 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토선생 대 구선생, 원래 토선생과 구선생이 그 달리기 대회를 했는데 이번에는 풀에 크리오랑 파푸까지 붙어버렸네요. 요 퀘스트도 마찬가지로 목요일날 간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약간 가차예요. 그 둘 중에 누가 이기는지를 거는 건데 그냥 찍는 거야. 그냥 내 운빨이야. 진짜 리얼 가차. 우리 그 경마장, 그러니까 약간 그 허용된 그거, <laughs> 이거 경마장이야 이거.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예. 그리고 획득한 테르미안 수궁 인장을 통해서 어, 통합지하 유아이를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가 있지? 어디 보자. 아, 이게 또 이게 이런 게 있으면, 아, 이거 참, 이거, 아, 이거 또 이거, 이게 있으면 우리, 잠깐만, 이게 뭐야? 라라홍차도 있어? 솔직히, 아, 이게 너무 달달한 게 많네. 백이십 스택도 달달하고, 크로고달로 마고 재현 상자도 달달하고, 어, 꽤 달달한 게 많네요. 야, 근데 이거 장원이 이게, 여러분 이거 한정판이에요. 한정판. 요, 이거 이벤트 끝나면 이제 더 이상 못 얻어. 한정판. 아이, 뭐, 안 하셔도 되고. 아이고, 남들 다 있는데 혼자 안 가지고 있으면 되지. 예. 어쨌든 보상이 꽤 많네. 향원주도 있고. 어허. 야, 근데 의외인 게 아획이 없다. 자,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수궁에서 다시 대륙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어, 어, 뭐 지도상이 안 보이네요. <laughs> 뭐 대충, 대충 알려드릴게. 대충. 네, 향원주 너무 탐나지. 저기, 저기, 저기 보이시죠? 저기 올라가시면은 이제 벨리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와우. 이거를, 이거를 포기한다고? 어림없지. 자, 다음 이벤트 보러 갑시다.
어, 고대 흑정령의 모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주사위를 별도의, 이게 별도의 그 주사위일 거예요. 이건 이제 기존에 있던 흑정령 모험의 주사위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벤트 고대 흑정령 모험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 주사위가 아까 전에 수궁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아, 참고로 요거, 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게 요 발판을 보면은 하늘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잖아요. 이걸 보고서 하늘색 주사위를 굴려서 내가 만약에 하늘색 발판을 밟게 되면은 두 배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하늘색 발판에 초록색 주사위를 굴렸었다? 그러면 이제 하나밖에, 하나밖에 못 얻습니다. 음흠. 뭐 이런 보상들이 있고요. 자, 다음. 자, 해변 낚시 그리고 모래성 전투까지 어, 테르미안으로 초대받은 모험과 함께 즐기러 가볼까요? 해가지고 이제 흑정령에게 퀘스트를 받아가지고 어, 모래성 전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아마 어, 여기 여기서 하는 걸 거예요. 테르미안에서. 테르미안 가면은 파푸랑 이제 해달이랑 팀 짜가지고 피브이피 뜨는 걸 거야. 네. 그냥 작은 미니게임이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어? 맵이 조금 아니구나. 테르미안 해변에서만 낚이는 특산물, 해변에 놀러온 브랑민 엔피씨에게 선물해볼까요? 아니, 낚시 이벤트야? 아, 이거는 또 못 참지! 낚시 이벤트를 또 하네요. 네. 하하. 하하, 이게 또 테르미안 인장이 여러 군데서 나오네. 단순히 저기 수궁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하하. 당장 가야겠구만. 어, 이렇게 세 개가 이번 이벤트 끝이네요. 자, 다음 펄샵 가보도록 합시다. 어, 이거는 뭐야? 아, 아, 이벤트를 좀 더 연장해주는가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 네. 어, 이벤트를 조금 더 연장해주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그 혹시나 아직 강화 못한 사람, 재료는 다 가지고 있는데 강화 못하신 분들도 준다라는 거고요. 자, 펄 상품 보러 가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여름 한정 오션쉐이드 출시 이백 펄. 아, 이게 선글라스구나. 오, 지식 확, 지식 획득 확률 오십 퍼센트 올려준다고? 어, 야, 이거 진짜, 이거, 어? 야, 이게 존나 뭐, 예쁜데? 어, 이거 왜 이렇게 예쁘냐? 이거 오른쪽 거. 색깔이 너무 괜찮은데? 어, 지금 여기서 염색해보고 싶다.
여기서 염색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망토, 망토 제거. 아니, 의상 숨기기 아니고요. 망토 제거요. 아, 이거 말고요. 됐다. 음모 <laughs> 후구 바로 구매 완료? 확인. 오, 나쁘지 않은데? 자, 도사 기능성 의상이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도사도 우리 생활 캐릭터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수궁 테르미안 수궁 주간장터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어, 이거 토끼 복주머니나 거북이, 프리미엄 의상 할인 세트. 어, 이게 할인이야? 뭐야? 투 플러스 원 할인이고, 그 다음에 장인의 기억, 마른 열로, 한마디로 지금 대충 한 삼십 퍼센트씩 할인하고 있는 거죠, 이게. 예, 대충 삼십 퍼센트 정도씩 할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여기 있는 게 대부분이 다 삼십 퍼센트 정도씩 할인하는 거야. 왜냐면 두 개 가격으로 하나 더 주-, 얹어주는 거잖아. 예, 대충 삼십 퍼센트씩 할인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카테고리 할인 상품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 기능성 의상하고 풍, 어? 으? 아, 풍요 울타리! 아, 풍요 울타리! 아! 그, 아, 내, 내 손 멈춰! 멈추라고! 야, 이, 이거! 야! 구구! 아, 이렇게 펄상점 할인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업데이트 및 이벤트 리뷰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끝! 저게 더 좋냐고요? 아, 음, 저게 더 좋은 게 아니고, 우리가 아까 전에 토로로님이 말씀하신 거 있잖아. 공헌도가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명장 때 빌려주는 거는 공헌도를 십을 소모해서 빌려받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 공헌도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결론적으로 뭐냐, 이걸 우리가 사게 되면은 공헌도 십을 할인, 얻을 수 있는 거야. 즉 이백 펄에 공헌도 십. 이백 펄과 공헌도 십을 골라보세요. 어떤 걸 할지. 대신에 이백 펄은 이제 한번 사고 나면 더 이상 살 필요가 없어요. 근데 공헌도 십은 평생 동안 공헌도 십을 계속 소모해야 돼. 아이 뭐 개인의 선택이지. 아, 똑같이 전체 그 울타리 개-, 개수 제한은 똑같이 열 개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예를 들면은, 어, 퀘스트로 받는 거 두 개, 그리고 내가 풍요 울타리 산 거 세 개, 그럼 총 다섯 개가 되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공원도로 해가지고 설치할 수 있는 게 총 다섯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전체 울타리 개수는 무조건 열 개만 가능합니다. 언제 올라온 거지? 아침의나라 서울 사전 예약 이벤트에 참여해봐요.
어, 사전 예약이 뭐가 있나 본데요. 검은사막 공식 홈페이지 입장하신 다음에 하면은 추구기, 해시계, 발크스의 조언 팔십, 아획 열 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거 우리도 가능합니까? 우리도 가능한가요? 아, 네. 하러 가겠습니다. 예, 후구후구. 당장 출발합니다.